습격 사건이요?
네.
좋습니다.
어, 뭐야.
아,
바로 나 멀리 내렸다.
어.
아.
아, 왼쪽에도 있었어.
쳤다. 아니 총이
응?
한 발 맞췄어. 카고팔. 카고팔 한 발 맞췄어.
어, 뭐야?
화염병 뭐야?
이게 시작한다.
돈다. 왼쪽 돈다.
아,
기절 기절 기절.
저기. 저 담벼락 뒤. 봤어?
어디?
내 초록핑, 담벼락 뒤.
잠깐만. 아니 성광 뭐야? 어, 총은 또 났어. 총은 또 나. 마루 잡는다. 거기 어. 왼쪽 돌았고.
아, 에이케이, 씨.
힐템도 없.
아, 깜찍하네.
던질 것도 없고.
끝. 똥팩.
와, 아, 에임 진짜.
와. 상당한데?
어, 너무 당황, 당황해서, 당황해서.
나랑 다를, 나랑 다를 게 없구만.
당황해서.
아.
<clears throat>
까비요. 나이스.
오, 미쳤는데.
미친.
히히.
그렇다고 하기엔 너무 닫혀있네?
씨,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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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개 같은 옆에 있었어.
살, 살릴 수 있어?
옆에
어디 있지?
저거를, 저거를 잡아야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언덕에 있었거든?
애들 붙는다, 이거 붙어요, 붙어.
지금부터.
하나 기다리고. 이거 샷 밖에 들어오니까 조심하면서 해요.
아! 아, 나 보였나 보다.
아, 씨.
해줘야 되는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가만 있어.
이 층에 던진 거지?
어. 밖에 담벼락.
어, 큰일 났다.
아, 던질 게 없어가지고, 이거. 아.
나 수류탄 있긴 한데.
다 들어가면 뒤 죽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핑만 찍어줘, 핑.
이 집 계단. 어, 야, 내려왔어, 내려왔어. 이쪽, 이쪽 내려왔어. 있다, 있다, 있다. 아, 안에 있네. 총 세 명.
하나 기절.
나이스.
어디 계절이에요?
저 여, 여기 앞집 왼쪽 그 구석에.
왼쪽 구석? 오케이, 확인. 나 이거 앞, 제가 할게요, 이거 앞에.
안에도 한 명 있어.
때릴 준비. 아, 맞아.
기절, 기절.
나이스. 이게 안 죽어? 필, 필! 이 층 필! 계단 필! 한 대만 진짜.
아.
아이고. 나 못 들어와, 이거? 여기 터치, 터치. 아, 이제 필, 필, 필. 안 되겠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어, 불 붙었는데?
아파, 아파.
그 들어가, 더, 더 맞아, 더 맞아, 더 맞아, 더 맞아.
아이고.
어, 뜨거, 뜨거, 어, 뜨거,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뜨거.
불어.
나 죽었어?
아, 이거 아쉽다.
아이고.
아, 저 뭔데, 저 위에. 아.
브리핑했습니다.
저거 딱 말하자마자 맞았어. Good.
나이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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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 뒤에 있었어. 아, 씨. 아, 반차 들고 있었는데. Hello? Hello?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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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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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저 반차 봤다, 반차 봤다, 반차 봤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누가 십 호 붙였는데?
어, 나이스. 얘 십오 모르는데? 안 해?
그니까. 뻥, 말아 죽겠다, 이거.
어, 안 죽었다.
이게 사네.
이게 살아. 초여민 총도 없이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인, 인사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몰라.
진짜 미치겠다.
광, 광고하지 마세요.
이거 뒷광고야, 초염아.
슛. 뻥.
어?
아, 유튜브 그거 켰어야지, 유튜브.
녹화했어, 녹화.
야, 이건 켰, 이건 진짜
녹화했어.
켰으면 쇼츠였더만.
녹화했어야 됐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무슨 창고 집이 다 부서져 있냐?
십오.
<laughs> 편하게 파밍하네. 오. 저 뒤에도 있어.
오.
나이스, 스스.
어, 시끄러워. 옆에 뭐야?
제발. 제발, 제발. 어, 나 봤나?
빨리 타라고 한다.
본 거 같은데, 이거? 사프 좀 할게요.
여기, ping, ping, ping. 트럭 뒤에.